안녕하세요, 황원장입니다. 드디어 오늘 뭐 이렇게 매직건에 대해서, 줄눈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네요. 이게 정식 명칭은 제가 하도 매지란 말이 입에 닿아서 그런데 황원장 줄눈건으로 얘기를 끝낼게요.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구성이 이 본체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망이 있어요. 거름망이. 그래서 이제 이 노즐이 얇아요. 얇기 때문에 작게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노즐 저희가 잘라 주신 대로 웬만하면 쓰시면 돼요. 기본적인 매지가 아주 넓은 데가 아닌 이상 기본적으로 벽타일, 바닥타일 붙일 적에 이 정도 저희가 자른 노즐이면 충분한데, 이 노즐 파이수가 거의 한 3파이, 4파이 밖에 안 돼요. 한 3.5파이? 한 3파이도 채 안 될 정도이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어떻게 사용하시냐, 일단 구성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황원장 줄눈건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 비닐을, 매지를, 줄눈을 담을 수 있는 비닐을 갖다가 100장을 세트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 기본적인 스폰지 2장을 갖다가 큰 게 필요가 없어요. 이 작업은 이거 2개를 보내드리고, 또 이 비스켓처럼 마치 두 개의 비스켓 사이에 크림이 들어있는 것처럼 요걸 갖다가 10개를 보내드려요. 10개. 근데 얘가 특징이 뭐냐면, 얘가 이제 그 원리를 보여드릴 텐데, 얘는 딱 한 물에 떠요. 그냥 물에 잠기지 않아요. 물에 뜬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자, 이 줄눈건 전용으로 개발된 게 지금 이 실크 줄눈이에요. 그런데 이 실크 줄눈은 이렇게 비둘기색 그레이하고 화이트 흰색하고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 줄눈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일단은 매우 흰색은 하얗고, 작업 시간을 되게 그 최상의, 저희가 처음 그 줄눈을 갰을 때 그 최상의 상태를 길게 유지를 시켜줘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노즐이 작고 줄눈 작업을 하기 때문에 줄눈 전용으로 나온 거고, 매직건에는, 줄눈건에는 되도록이면 꼭 이 제품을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줄눈 작업을 하실 적에도 요거를 쓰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기존에 줄눈제로 사용하시는 제품보다 아, 이게 진짜 줄눈이구나 라고 신세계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 차이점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저희가 기존의 줄눈제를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그래도 사용하시는 줄눈제를 이제 준비를 해놨어요. 여러분들 이 줄눈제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해요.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뭐냐면, 일부러 지금 보시면은 기존 제품은 제가 일부러 더 질게 해놨어요. 질게. 그 저기 뭐야. 왜냐하면은 저희 제품은 좀 더 되게 해놨어요. 보셔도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질감이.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 걸 좀 되게 해놔도 이쪽 거보다 훨씬 더 낫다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 지금 보면 색깔도 지금 얘는 회색으로 보이고 얘는 화이트로 좀 보이실 거예요. 화면에 잘 나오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 줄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하는 역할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타일과 타일 사이를 메꿔서 마감도 해주지만은 기본적으로 방수 효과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오염이 덜 돼야 됩니다. 저희 건 입자가 상당히 고와요. 첨가제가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입자 자체가 고와요. 곱고 매우 하얗습니다. 그리고 매끄럽게 나와요. 그리고 최상의 상태를 상당히 오랜 시간 지켜줘요. 그렇기 때문에 긴 시간 작업을 하셔도 깨끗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뭐냐면은 일단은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쓰시는 줄눈제를 여기 타일 사이에다가 한 절반만 발라볼게요. 자, 절반 바르고 저희 이제 실크 줄눈을 이제 절반만 좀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발라놓고, 자, 이렇게 발라놓고 제가 테스트를 잠깐 해볼게요. 그리고 그러면 이 줄눈 거는 이제 어떻게 쓰는 거느냐, 이 전용 비닐이 100메가 가요. 100메가 쫓아가요. 그러면은 요 뒤를 묶습니다. 묶어가지고 이 줄눈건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요 비닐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쭉 내려준 다음에 얘를 살짝 눌러주고, 저희가 이 용기가 가긴 가는데 이거보다는 여러분들 그냥 쓰시는 그냥 실리콘 헤라나 그냥 밥숟가락 같은 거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자, 그럼 이렇게 좀 채울게요. 요 아래로 좀 내려주시면서 채워주시면 되고, 이 저희가 2kg짜리가 가는데 2kg보다 약간 더 담겨 있어요. 그러면은 거의 종이컵 4개 정도를 갖다가 거의 물 가득 채운다는 식으로 담으셔가지고 섞어주시면 거의 맞습니다. 자, 일단 요만큼만 채울게요. 여기 이제 망이 있기 때문에 알갱이가 앞에 끼질 않아요. 원래도 이 줄눈 자체가 곱고 매끄럽고 잘 나오지만 혹시라도 몰라서 저희가 또 망을 갖다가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이 앞에 노즐이 막힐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잘 안 나오면 빼서 터세요. 털고서 쓰셔야지 그냥 무조건 세게 눌러버리시면 이 비닐이 터지면서 이 안에 이 줄눈건 안에가 오염될 수 있어요. 그럼 뭐 세척은 하시면 되긴 되지만 그래도 어쨌든 모든 제품이라는 게 조심해서 깨끗하게 잘 쓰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요렇게. 자, 요렇게 나오고, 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야, 그거 뭐 어차피 줄눈 건 실리콘처럼 쏘면 되지 않느냐고 하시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와서 한번 찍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쏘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 깨끗하게 쏜 것 같지만 위에 밥이 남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를 긁으면 이 정도의 밥이 손가락에 묻는 거예요. 이 정도의 밥이. 그러면 어떻게 이 줄눈건을 사용을 하느냐, 봐보세요. 이걸 양면을 쓰시는 거예요. 물에 이렇게 적셔 놓으시고 그냥 저기 그 통에 둥둥둥 뜨니까 딱 잡으셔가지고 한번 짜주고 가까이 찍어보세요. 딱 이걸 대요. 대고서, 근데 요령이 있어. 얘를 쏘는 게 아니야. 쏘는 건 쏘는 건데 얘가 이 줄눈건을 끌고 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얘가 이 줄눈건을 끌고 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폰지니까 눌러야 되겠죠, 당연히. 누르고 여기 구멍에 다 보여요. 이 매지 사이가. 매지 사이에 놓고 얘를 쏘면서 이렇게 끌고 오세요. 응? 그러면은 지금 딱 여기 한번 보여줘 보세요. 그냥 제가 손가락 이거 한 것처럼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손이 안 가는 거야. 한 번에 그냥 깨끗하게 끝나버려요. 그리고 앞면 쓸 수 있고 뒷면 쓸 수 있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10개 보내드리는데 10개면은 그냥 계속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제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봐보세요. 요게 일반적인 줄눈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시는 거. 보면 어때요? 이미 굳었죠? 굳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굳어가지고 벗겨지질 않잖아요. 저희 거 한번 봐보세요. 매끄럽게 나오죠? 이 차이예요. 굳는 시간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그리고 또 한번 긁어볼게요. 볼펜지로 이렇게 긁어볼게요. 긁으면, 자, 기존 줄눈은 보시면은 이렇게 해도 사포처럼 거칠게 나오는데 저희 줄눈은 상당히 매끄럽게 나와요. 줄눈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줄눈 자체, 이 줄눈 건을 떠나서 이 여러분들이 줄눈을 넣으실 적에는 요즘에 뭐 고급 공사들 많잖아요. 뭐 폴리싱에 뭐에 뭐 포세린에, 그리고 일반적인 인테리어 공사에는 이 전용 줄눈제를 써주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뭐 줄눈 같은 거 누렇게 오염돼 가지고 고생하신 분들, 그리고 잘 안 굳으니까 뭐예요? 작업 시간이 기니까. 여러분들이 굳어가지고 스폰지질 3번 4번 해야 될 거 얘는 한 번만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거친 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이제 벽 타일이니까 이대로 하고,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요렇게 깊이 들어가요. 꽉 채워집니다. 제가 거친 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닥 타일인데 이 표면 보시면 상당히 거칠어요. 거의 최상급으로 거친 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쓰시는 제품 중에.
자, 요것도 이렇게 놓으시고 스폰지 딱 짜신 다음에, 자, 얘를 쏘실 적에 얘를 끌고 온다는 마음으로 쏘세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가까이. 자, 그러면 최소한의 오염으로 이 거친 타일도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성의 있게 쏘시면, 조금만 천천히 성의 있게 쏘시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깨끗하게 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그냥 전체 매지를, 저 매지 잘 넣는 거 아시죠? 벽이든 바닥이든 저도 프로 이상으로 제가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을 마음으로 저도 매지를 넣는 사람인데 전체를 묻혀가면서 넣잖아요. 전체를. 근데 얼마나 간단해요. 시간적으로나 효율적으로나. 매지 또 덜 닦여가지고 뭐 또 이제 또 콘크리트 제거제니 뭐니 써가지고 또 세척하고 뭐하고 그럴 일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딱 요렇게 하시면 위에 밥이 안 남잖아요. 끌고 왔으니까. 얘가 이미 끌고 와서 이렇게 밥이 끌고 왔기 때문에 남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요 작은 스폰지 요거 갖다 그냥 나중에 이렇게만 한 번만 하면 끝이에요. 매지가 이제 힘들게 넣던 시절이 바뀔 때가 됐습니다. 하여튼 매직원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